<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어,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이죠. 예, 저녁 한 어, 열 시 사십오 분이 되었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그, 어, 제가 살고 있는 이 부천에도 어, <clears throat> 어, 봄비가 매우 많이 어, 내리고, 예, 어, 봄비는 소리 없이 옥창 밖을 내리는데 꼬록꼬록 낙수소리 밤의 정적 깨는구나. 만상의 새봄이 왔다고 제잘되는 소리인가. 예, 이런 그 예전에 제가 김대중 선생의 옥중서신을 어, 읽으면서 어, 이런 시가 이제 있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꼬록꼬록 낙수소리 밤의 정적 깨는구나, 만상의 새봄이 왔다고 제잘되는 소리인구나. 예, 이렇게 어, 지금 봄을 맞이하고 봄비가 어, 내리고 있고요. <clears throat> 또 저와 교류하고 있는 저, 아, 그 영남의 그 경남 그 울주의 욱곡에 아, 그 이토민 선생님이 어, 한시를 어, 지으시고 저에게 맨날 보내주기도 하는데요. 어, 오늘날에 이렇게 한시를 짓고 시를 지을 수 있는 이런 어, 어, 여유를 가지고 어, 이 코로나 정국을 같이 보냈으면 합니다. 예, 오늘 이제 <clears throat> 그 환국문명학술원에서 밝혀가는 아, 그 북방 그 무교의 발생 시기는 과연 언제쯤 되는가? 예, 이거를 이제 제가 아, 한번 정리를 해보았던 것을 어, 강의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 환국은 어, 환국의 시대는 어, 자그마치 한 칠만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어, 남방에서 시작해서 어, 남방 순다 대륙의 순다 환인에서 출발해서 어, 이 천축 환인 시기에 어, 들어오게 되면 지금으로부터 약 한 이만 오천 년에서 빙하기가 끝나는 약 일만 이천 년 전까지 약 일만 삼천 년 동안에 에, 그 있었던 어, 북방 어, 그, 어, 에 올라와서 어, 혹독한 그 빙하기를 어, 맞이했던 시기를 말하는데, 또 이 시기는 어, 빙하기 십만 년 동안의 제사 간빙기에 들어가는 시기로서 가장 혹독한 뭐냐면은 이 빙하를, 음, 빙하기를 거쳤던 시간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그것이 어, 지금으로부터 일만 팔천 년에서 일만 칠천 년 이런 시기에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게, 에, 그, 그, 이렇게 연구가 되어 있고요. 어, 이 말은 더, 더불어서 뭐냐면 그만큼 어, 고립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고립이 바로 오늘날에 뭐냐면 북방문화권을 형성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추환인 시기, 지금으로부터 약 이만 오천 년 전과 일만 이천 년 전에 어, 이 마지막 빙하기가 이제 끝나는 시기를 말하는데, 어, 이때에 에, 지금의 몽골 북부의 바이칼 호수와 러시아 지금 현재와 국경을 맞닿고 있는 이 지역이 어, 바로 어, 북방 어, 문화권이 형성한 그, 어, 시원이다. 이렇게 저는 이, 그, 이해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어, 여기서 뭐냐면 말타 브레인들, 부리아트족 이런 분들이 어, 그 여기에서 어, 그 문명을 이루고 살았고, 어, 마지막 그 이 혹독한 빙하기가 시작되는 일만 칠천 년 전에 어, 그 툰트라 지방을 어, 그 거쳐서 시베리아의 남부를 거쳐 가지고 지금 어, 그 카스피해 흑해에 이제 도달했다. 거기서 음, 그 얌나나 뭐냐면 문명을 이루었고, 그 얌나나 문명이 바로 지금 현재 어, 서구 어, 어, 유럽인들, 그 유럽인들의 뭐냐면은 직계 조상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고 제가 강의를 했죠. 세 번째, 지금부터 가장 혹독한 빙하기가 시작된 것이 일만 팔천 년 전에 시작되었는데요. 어, 이때 뭐냐면 약 일만 칠천 년 전에 이제 이곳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 방금 말했던 카스피해와 흑해 지역에 도달했고요. 그래서 네 번째, 이들이 이동하여 카스피해에 이르고 흑해로 부근에서 어, 얌냐나 문명을 이루었다. 다섯 번째, 이곳에서 지금의 서양 어, 인들의 그 시원조상이 되었고, 이 시원조상에 가지고 있는 어, 그, 어, 어, 그, 어, 들이 어, 그, 어, 그 소위 말하는 어, 서구의 뭐냐면은 백인의 머리에 어, 백발에 어, 얼굴을 어, 하얗게 에, 가지고 있는 어, 이 눈이 파란 이런 뭐냐면은 제사장 계급이 거기서 만들어졌고, 어, 이분들이 뭐냐면 나중에 어, 그 서구 유럽인의 그 뭐고 인도 아리안들이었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반고하는 시기, 지금으로부터 일만 이천 년 전부터 구천 년 전이라고 했죠. 이 시기를 우리가 광명이세라고 부르고, 이 시-, 광명이라는 것은 바로 새로운 개벽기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를 광명의 시대라고 하고, 이를 우리가 뭐냐면 개벽기라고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현재의 해수면이 안정되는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칠천 년에서 한 팔천 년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이 칠천에서 팔천 년 전까지 약 한 사, 오천 년 동안에 이 광명의 개벽기가, 아, 우리가, 우리가 광명, 광명의 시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표적으로, 아, 신앙과 믿음이 자연 숭배 신앙이고, 이를 뭐냐면 애니미즘이라고 하고, 어, 우리말로는 정령신앙이라고 말하는데, 인간이 자연에 대한 순응하는 시기가 말한다. 그래서 인간이 자연에게, 어, 그 순응하고, 어, 경배하는 시기라, 이렇게 이해를 하, 하면 될, 것이, 될 것이고요. 이후에 이 자연 숭배 사상, 어, 사상은 자연을 이제 경배하는 사상으로 이제 바뀌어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우리의 그 제석환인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되는데, 지금으로 약 구천, 구천 년 정도 전인데요. 이 시기를 초기 농경을 바탕으로 집단적이고, 어, 수, 수목을 이용, 수로를 이용해서, 어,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뭐냐 인간을, 어, 대표하는 홍익인간 사상이 나오게 되었고, 어, 농경과 더불어서, 어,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뜻은, 어, 자연의, 자연을 숭배하고 순응하고 경배하는 사상에서, 어, 인간 중심의 사상으로 옮겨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여기에 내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 숭배 사상에서 인간 중심으로 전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북방 몽골 무교가 발생한 시기가 약 한 오천 년에서 칠천 년 정도 전인데요. 이 북방 몽골 땅에서 모계 씨족 사회가 중심으로서 비씨 삼 세기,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삼백 년 전까지, 즉 소위 말하는 어, 동호인, 퉁크스인이라 부르죠. 어, 이 동호인들이, 음, 어, 시, 그, 어, 어, 살았던 시기를 말하는데, 이때 세계 사 대 성현들이 태어나서, 어, 어, 태어났는데, 이것이 한 이천이백 년에서 이천삼백 년 전까지를 말하는데, 대략 한 오천, 오천 년간을 먼저 말하고, 그 마지막 왕조가 <clears throat> 우리가 하은주, 어, 준, 하은주 주나라고 우리의 역사가 시작되는 고조신다 이거죠. 어, 환인, 환웅, 천손을 우리가 이를 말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다섯 번째, 북방 몽골은 무교가 반, 번영하는 시기는 몽골 지역이 첫 국가가 세워지고 흉노라는 강한 제국이 존재한 시기를 말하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에서 천구백 년 전까지를 말하고, 몽골에 다양한 종교가 있었던, 어, 시기여서 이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에서 약 사백삼십 년까지를 말하는데, 불교가 몽골을 완전히 뭐냐면 지배하는 종교가 되어 그 발달한 시기를 우리가 이제, 어, 이때부터 이제, 어, 지금부터 약 사백삼십 년, 어, 이후부터 이제는, 어, 불교가 몽골을 완전히 지배하는 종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이 몽골의 무교가 쇠퇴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몽골 무교가, 어, 흑무당과 그걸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어, 그, 이 흑무당을 흑방무라 그럽니다. 흑방무. 그래서 이, 어, 흑방무에서 또 황, 그 백, 백, 백무당, 백방무가 나오고요. 어, 또 황무당과는 비교가 되는데, 이 황무교는, 어, 변질된 것이라는 것이, 어떻게 원래 전통, 어, 그 무교 사상에, 어, 불교의, 어, 그, 어, 잔재가 많이 들어가서 불교 사상이 혼재되어 있는 것이라 해서 몽골에서는 이 흑무당을, 어, 좀 더, 어, 그, 어, 수준이 이 낮은, 어, 좀 비하한 뭐냐면은, 어, 것으로 우리가 흑무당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몽골에서는 마지막 한 사백 년을, 어, <clears throat> 어, 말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또 여섯 번째로 이 몽골 무교가 발달한 지난 이천 년에서 천구백 년까지 이 동북아시아에는 일명 소위 말하는 퉁커스, 음, 퉁커스인, 이거를 동호인이라 부르는데요. 북방 지배 계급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북방, 그 북방 나라에서, 어, <clears throat> 신라, 어, 가야, 외, 제주, 어, 유구 열도까지 모두가 이들이 지배하였다는 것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 제주도도 보도 남방과 북방이 혼재되어 있는 것이 이때 이루어진 것이고요. 어, 제주도에서 뭐냐면 백무당, 흑, 그 흑무당이 나오게 되는 것도 이, 어, 뿌리에 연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이를 우리는 뭐냐면 북방 유붕 지배 문화이고, 이것, 이것이 바로 이제, 어, 천손의 후예이고 우리가 아버지의 유전자를, 어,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한국이나 일본이 바로 북방 유목민의 후예의, 어, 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래 뭐냐면은 원주민인 남방계에다가, 아, 북방의 유전자가 아버지의 유전자가 섞인 관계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아, 제주도가, 아, 백무당과, 아, 흑무당이 그 있고 남방문화가 북방문화가 교초하면서 어, 북방의 동호인 통구스인 몽골계가 어, 그, 어, 지배했는가. 아, 여기에 이제 조금 이제 어, 색깔이 약간 다른 것이 이제 신라와 가야인데요. 어, 신라와 가야는 어, 퉁크스계라기보다는 어, 그 선비족에 가깝고, 또 선비족은 뭐냐면은 어, 훈족에 가깝고요. 흉노에 가깝습니다. 어, 스키타이에 가깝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어, 당나라의 당나라를 만든 어, 그 어, 지배계층인 어, 한고조, 참, 그, 어, 당고조라든지 어, 그 뭐 당태종은 바로 선비족이고요. 어, 신라도 뭐냐면은 어, 그, 어, 어, 선비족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 어, 어, 제사장 계급은 어, 백인에 가까운 어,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그, 어, 아, 군사 계급은 어, 퉁구스계의 에, 몽골인에 가깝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은 우리의 그 어, 고대사와 상고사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우리가 집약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가 어, 지난 그 고대와 상고사, 태고사를 우리가 일률적으로 우리가 설명하지를 못했는데, 드디어 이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어, 연구진에 이래 가지고 어, 순다환인, 천축환인, 반구환인, 그 다음에 제석환인, 그 다음에 단군환웅, 아, 아니, 어, 그, 어, 배달환웅, 단군 천제로 이어지는 이런 역사관을 재정립함으로 인해서 어, 환국사를 복원하고 태고사를 어, 새로 어, 다듬어 쓸 수 있는 이런 좋은 길을 맞이했다. 아, 이렇게 뭐냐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꾸준히 뭐냐면 저 어, 강의를 이렇게 듣다가 보면은 아, 우리의 고대사와 상고사와 태고사가 뭐냐면은 아, 맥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요. 아, 오늘은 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아, 두 번째 강의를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